안녕하세요. 아이의 미래를 바꾸는 아미쌤 김성원입니다. 고수부모가 되기 위해서 부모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타샤에서 진행하고 있는 책으로 오늘 소개할 책은 엄마 수업 2입니다. 지난번에 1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좀 더 심층적으로 생활하면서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윤호상 선생님께서 제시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의 내용을 보면 크게 8가지로 말씀하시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질, 두 번째는 훈육, 세 번째는 공부면, 네 번째는 자발성, 다섯 번째는 어떻게 대화해야 되는가, 그 다음 코칭, 엄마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그 일부에서 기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기질을 알기만 해도 기본은 한다입니다. 그래서 기질을 크게 사실은 아이의 기질도 알아야 되지만 부모와 특히 엄마하고 아이하고 어떻게 기질 조합이 이루어져야지 아이를 잘 이끌어낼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본질적으로 내가 어떤 기질에 들어가는지, 기질에 대해서 얘기해 보면요. 크게 도전, 공격형과 수동형으로 나눌 수 있고요. 또 강하고 약한 부분, FM이냐 AM이냐 이렇게 또 나누고 있는데요. 그 FM이라고 하는 거는 계획, 규칙, 준비, 정리정돈, 꾸준함이 잘 되어가는 경우고, AM 같은 경우 무계획적, 자유분방하고 즉흥적이고 어영부영, 벼락치기 하는 유형을 말합니다. 그래서 강약으로 또 나누는데요. 동적이냐, 욕심이 크냐, 내거 챙기기, 주장이 많은가, 빠르냐. 약한 거는 정적이고 회피하고 욕심 없음, 느림, 순응, 양보 이런 패턴입니다. 그래서 어머님이 나에 해당되는 그 유형은 어디에 들어가는지를 먼저 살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도 어떤 유형에 들어가는지 조합인데요. 흔히 우리가 그 책이나 신문에서 떠들고 있는 그 성과 지상주의의 어떤 자녀를 둔 학부모의 예는 강한 기질과 강한 기질이 만나서 아주 시너지 효과를 제대로 보이는 경우고요. 많은 문제성을 보이는 유형이 강한 엄마와 약한 AM에 해당되는 경우라고 합니다. 사실은 강함과 강함은 두 사이가 정말 관계만 좋다면 학습면이나 모든 행동에서 적극적인 성향을 보이고 과업 성취를 이루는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경우인데요. 엄마가 또 강한 기질을 갖고 있는데 아이가 엄청 느리고 AM 기질을 가졌을 때 이 아이는 그 강함에 눌려서 자기 개인적인 감정이나 의사를 표출하지 못하고 억눌려서 아이가 성장해 나가다가 그 분노와 화가 내재되어 있는 것이 나중에 폭발해서 뭐 은둔형 이런 외톨이로 변해가는 그런 기질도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과연 어느 기질에 들어가는지를 부모님께서 안다면 강한 부분은 조금 더 약하게 아이랑 만났을 때 자기의 기질을 펼치면 좋겠고요. AM이거나 AM인데 또 약한 기질을 가진 분들은 좀 더 적극성을 내어서 아이를 이끌고 양육하는데 그거를 발휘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말씀하시는 게 훈육이에요. 어디까지 훈육을 해야 되는가? 그 아이에게 뭔가를 가르친다는 건 내면화 시켜야 된다는데요. 그 죄와 벌, 뭐 이렇게 벌칙으로 훈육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좋은 사람이 되어 이렇게 행동해야지 좋은 사람이 된다 하면서 긍정적인 가치를 심어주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 어떻게 내 아이를 끌어가는데 어쨌든 그 죄와 벌인 경우는 빠르긴 하지만, 효과가 빠르긴 하지만 아이들에게 상처가 되고 그 분노가 쌓이는 경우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모님의 어떤 성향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아이가 어느 정도 받아들일까에 준해서 그 죄와 벌, 벌칙을 주는 훈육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체벌하는 부모님이 간혹 이제 매스컴이나 이런 데 많이 이제 대두되고 있는데요. 세 가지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병적인 부모형, 정말 무식하게 이유 없이 그냥 무작정 폭력을 휘두르는 경우 있고요. 대부분의 부모에게 속하는 가벼운 이드형이 있다는 거예요. 감정을 통제하지 못해서 분명히 아이가 혼낼 건 있는데 훈육해야 될 건 있는데 감정을 통제하지 못해서 조금 더 과하게 나가고 아이가 약하면 더욱더 공격적으로 나가는 부분이고요. 병적인 초자아형이 있다고 합니다. 엄격한 그 잣대를 두고 강하게 담금질을 하는 경우입니다. 아이를 잘 되라고 하긴 하지만 아이에게 너무나도 많은 상처가 되기 때문에 이 병적인 초자아인 경우도 부모의 잣대가 아니라 아이의 잣대에 맞게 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계시는데요. 체벌을 했을 경우에 강한 아이 유형은 맞고 나서 또 뭐 이거를 쉽게 풀어내고 잊어버리고 이렇게 해결하지만 순한 경우에는 체벌이 가해지면 체벌이 길들여지고 그 분노를 표출하지 못하고 내재적으로 쌓아두다가 나중에는 자기를 파괴하는 수동적 공격형이나 외톨이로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수동적인 그 아이, 순한 아이에게 더 위험하다고 경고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한마디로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폭력을 써서 토끼가 호랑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절대로 폭력을 쓰면 되지 않는다고 하고, 매를 통해서 아이의 분노를 자극하게 되면 아이의 관계는 끝장이 난다. 그래서 그 매나 폭력을 사용하는 거는 최대한 하지 말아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훈육이 버거운 엄마들은 그 아이가 무서워서 회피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단연코 이런 방법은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합니다. 아이가 부모를 무시하는 행동을 했을 때 절대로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은 아이는 별 죄책감 없이 하는데 이게 받아들여진다면 아이가 습관화되고 아이가 성인이 됐을 때 무지막지하게 부모를 좌지우지하는 그런 아이로 바뀌기 때문에요. 그 부모가 아이가 부모를 무시하는 언행을 했을 때는 3, 4세가 지난다면은 무조건 다 잡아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친구 같은 부모님은 어울리지 않다는 얘기죠. 아무리 정서적으로 부모 아이를 인정하고 친절하게 해주어도 부모 자식 간의 서열은 확실하게 해야 되고요. 약한 부모일수록 이거를 간과하지 말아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주도권을 이제 잡을 때 공부라는 게 개입하면 훈육도 제대로 성사되지 않고 부모님도 아이를 제대로 가르쳐야 한다는 것들을 계속 공부라는 어떤 큰 과업 때문에 유예를 하게 되는데요. 그거 공부 때문에 유예되는 것도 결코 바람직하지 않고 절대로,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고 한답니다. 공부도 중요한데요. 사실은 뭐 15년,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뭐 15년에 걸쳐서 많은 공부를 시키고 부모님이 투자를 하는데요. 이 보험 같은 투자가 사실은 만기가 됐을 때 제대로 빛을 발하는 그런 상황은 이제는 이제 안 되는 그런 시대에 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15년 동안 꾸준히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염두에 둘 것은 아이들의 자발성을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공부를 하고 또 아이가 공부할 수 있도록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 3만 불 시대에, 4만 불 시대에 도래할 때는 먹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의미가 있고 재미가 있고 내 삶이 내 삶의 스타일대로 아이가 선택해서 가느냐가 중요한 시점에 오기 때문에 그 586 세대, 그 기존의 부모님, 486 세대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안정되고 어떤 삶이 보장되는, 그 직업이 보장되는 그런 일을 한다는 그런 개념에서는 우리 아이들의 시대는 멀어졌기 때문에 그런 생각들을 고수하면서 아이들을 이끌어주면 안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모님들께서 공부를 많이 강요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내가 이루지 못한 꿈을 내 아이를 통해서 이루려고 하는 그런 병적인 관계에서 공부를 많이 강요하고 있지 않나 한번 점검을 해보셔야 되고요. 그 병적인 관계에서 병적인 사랑을 주면서 어떤 효과를 내기보다는 아이들이 조금 더 활기차게 자발성을 기르기 위해서 늘상 그 매너리즘에 빠져 있고 지루하고 고루한 그런 환경이 아니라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체험학습, 여행 이런 거를 많이 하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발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선생님께서 또 자발성을 잘 키워준다는 거는 아이의 마음속에 황금 덩어리를 넣어주는 것 같다고 이렇게 비유를 하셨는데요. 아이들을 학벌이나 안정적인 삶이 아니라 세상을 맞서게 할 수 있도록 길러주어야 한다는 얘기죠. 과연 내 자녀는 지금 아이의 자발성에 키워지도록 내가 이끌어주고 있는가? 어떤 문제점이 아이에게 지금 부담스럽게 떠밀려서 하고 있지 않은가 한번 점검하는 게 좋겠죠. 그 다섯 번째 대화 부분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아이들은 대부분 청소년이나 아이들은 부모님과 대화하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부모님이 대화하자 그러면 대부분 아이들이 꺼리고 도망가고 회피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대화에 응했을 때 부모님이 부모님 이야기만 하고 스케줄대로 부모님이 계획한 대로 아이들을 이끌어 가려고 정답을 만들어 놓고 이야기하다 보면 아이에게 강요하는 패턴을 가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대화를 하는 것이 싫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화할 때 규칙이 있는데요. 말하는 도중에 이야기를 끊지 않는다. 정답을 버려라. 미러링, 그 팩트보다 어떤 감정으로 내가 아이에게 말하고 있는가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러링이라는 거는 어떤 사실에 초점을 맞추는 것보다요, 아이의 감정에 맞춰서 대화를 하다 보면 아이가 내 감정도 존중받고 대화할 수 있는구나 해서 아이들은 부모님과 대화하는 거를 꺼리지 않고 즐거운 시간으로 받아들인다 합니다. 컴퓨터가 이제 바이러스가 침범하면 엉망이 되듯이 부모님이 대화를 할 때 비하거나 경멸하거나 모욕적인 그런 발언들을 하면 뇌도 컴퓨터가 바이러스에 먹어서 엉겨갖고 제 기능을 못하듯이 사람의 뇌도 그렇게 바뀌어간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코칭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코칭은 한마디로 말하면 관리력 감시작용인데요. 사실은 좋은 의미에서 코칭하는 부모가 되라고 부모교육 그 강사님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걸 들어봤습니다. 근데 까딱해서 잘못하다 보면 코치가 내 아이를 철두철미하게 관리해야 된다는 걸 받아들이고, 이게 지나치면 내 아이를 감시하는 도구로 발전하게 되는데요.
아이에게 정답만 주는 엄마가 아니라 오답을 사랑할 수 있는 엄마가 돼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패라는 걸 참 두려워하고 내 아이에게는 정말 안전한 길, 순탄한 길을 가라는 것을 부모님들이 원하고 있지만 정말 어렸을 때 그 작은 것에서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배움이 일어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야 되기 때문에요. 사실은 실패 경험은 고통만 남기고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창조성의 에너지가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 말씀이시죠? 사업에 성공하거나 어떤 큰 과업을 이룬 사람들은 대부분의 여러 번에 걸친 실패가 그 밑거름이 돼서 발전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내 아이가 한 번도 실패하지 않고 경험하지 않으면서 큰 사람으로 어른으로 성장한다는 거는 정말 어려운 거를 아이들에게 요구하는 거랑 마찬가지죠. 그리고 그 배우는 호기심이 없이 정말 훌륭한 선생님과 좋은 방법으로 가르쳐서 아이를 이끌어 가준다면 아이는 겉보기는 번질할지 모르지만 나중에 어른이 되었을 때 문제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어른으로 성장했을 때 부모 탓만 하는 아이로 바뀌어갈 수 있고요. 자발성도 없고 독립성도 없고 뭔가에 대해서 책임질 줄 모르는, 그리고 부모가 다 해주기를 기다리는 그런 아이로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코칭 엄마는 어느 정도까지 코칭 엄마가 돼야 될 건가? 정말 그 엄마의 막 그 무한한 엄마의 능력을 조금 더 내려놓고 내 아이가 좀 더 아이력이 앞서갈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엄마의 코칭을 선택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코칭을 하면서도 내 아이의 기질에 맞게 강한지 약한지, 내 자신도 강한지 약한지 그것을 정확하게 판단한 상황에서 내가 코칭을 하는 게 적합하고요. 큰 흐름에서 물꼬를 이렇게 이끌어주는 입장에서 해야지, 엄마가 갖고 있는 모든 지식과 능력을 내 아이한테 쏟아부어서 내 아이가 그대로 따라가게 한다면 아이는 코칭 안 한 것만 못한 그런 결과를 낳게 된답니다. 사실은 부모님께서 별다른 능력이 없고 내 아이에 대해서 믿고 너를 존중한다는 그런 말만 전해졌을 때도 훌륭하게 아이가 자라가는 것을 보습니다. 부족한 아이지만 지금 단계보다는 조금 더 발전해가면서 자기 길을 찾아 나가는데요. 처음에는 이게 아주 미흡한 상황으로 보이지만 연륜이 쌓여서 성숙한 나이, 성인 나이가 됐을 때는 이 아이가 멋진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로 바뀌어 나간다는 걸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부모님 코칭 능력으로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도 그걸 유지 못해서 결국은 자기의 손아귀에서 놓는 경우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부모를, 엄마가 이렇게 나를 키웠으니까, 부모가 나를 이렇게 이끌어줬으니까 하는 원망만 듣는다면 얼마나 부모님도 불행하고 자녀도 불행한지 여러분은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내 자녀가 진정으로 행복하게 자란다면 자발성을 충분히 지킬 수 있으면서 자기 능력을 최대치 끌어당길 수 있는 도전 정신을 기를 수 있는 그런 아이로 자라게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윤은상 선생님께서 이제 2에서도 어쨌든 부모의 심리가 강하게 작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 주셨는데요. 1권에서 조금 더 사실은 보충할 내용이 2권에 들어있는데요. 제가 부모교육서를 많이 이야기하고 소개해 드린 적도 있는데요. 보다 더 내면 깊숙이 내 내면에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심리까지 꿰뚫어 보면서 내 아이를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이 든답니다. 오늘은 엄마 심리수업 2 윤은상 선생님의 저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부모교육 도서를 읽으면서 어쨌든 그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과하게 뭔가를 하기보다는 지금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이 지나친 건지, 아이의 힘을 축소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그거를 한 번쯤 점검해 보는 책이라고 여기시고요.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